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자대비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의 구족광명이 늘 함께 하시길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새 창조의 순간입니다. 이 순간의 점 하나하나가 모여 미래가 되고 운명이 되고 팔자가 됩니다. 그 어떤 순간도 스스로를 창조하지 않는 순간은 없습니다. 무념무상의 순간 역시 무념무상 경계를 창조하고 있는 순간이기에 그러합니다. 스스로 선택한 바 쉼없이 다가드는 난이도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오늘도 뜻하시는 바에 자증일주, 심중 소구소망 모두 이루는 순간 되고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많은 님들이 현대과학 문명 속에 살면서 간과하고 있는 분야가 있으니 곧 종교 분야입니다. 현대과학 문명 속에서 종교의 성스러운 역할은 많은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과학이 주는 착시효과 때문이기도 하지만 성직자들의 모습에서 신뢰를 얻지 못하는 부분도 한 몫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근기에 해당하는 비합리적이고 독선적이며 맹신적 아나무인격주의 주장을 진리라 우격다짐하는 미신 종교들의 모습과 그로부터 비롯된 직간접의 유무형 폭력의 모습들은 대중이 종교에 대한 회의와 불신의 나락에 떨어지게 하는 가장 큰 요소 중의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는 쉬지 않고 돌고 있듯이 천지운행은 일체의 신선 성불 보살 천사님과 더불어 운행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모든 진실이 그러하듯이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천지운행에 대한 일체의 신선 성불 보살 천사님들에 대한 활동들을 깊은 선정 속에 들어관하고 이를 깨달아 알지 못하면 눈을 감고 낭떠러지 길을 가고 있는 캄캄치랴와 같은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불교는 난해합니다. 그래서 자가당착에 빠지는 경우도 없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역시 궁극의 깨달음을 향해 다시 정진하게 됩니다. 불교는 그러한 궁극의 깨달음을 추구하는 수행과 신앙을 병행하는 신행에 희유한 고등 종교입니다. 불교에는 팔만 사천 가지의 교설이 있고 또 불교 역사 전개에서 출현한 수승한 수행자들에 의한 한량없는 수행법과 신앙의 형태들이 있습니다. 이중 이에 일체를 총합 관통하여 결실을 맺고 있는 진리가 있으니 법화경이고 그 법화경의 진리의 완성이 곧 대자대비 천수천안 일불관세음보살 신행입니다. 관세음보살이라는 다섯 글자의 명호만 일심으로 염송하여도 기사이적이 일어납니다. 일심으로 염송해보지만 기사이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불신하는 님들도 개중에 있을 것입니다. 돋보기가 허공으로부터 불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 사실이듯 관세음보살님 명호는 허공의 기사이적을 일으킵니다. 관세음보살 명호를 정근하는 일심염불 신행 중에 기사이적의 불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자신의 신행을 성찰해 보아야 하고 선각자로부터 점검받아 보아야 합니다. 현실은 고해라 할 만큼 난해하게 하니 없습니다. 그 길에서 낭망하지 않고 법락 속에 유유히 나아갈 수 있는 최승의 진리는 곧 관세음보살 진리입니다. 물 셀 틈 없이 염불하고 김 셀 틈 없이 염불하고 부정 탈 틈 없이 염불하면 반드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하면 불안초조의 마음은 이내 화평의 심층 심판으로 교체 활성되고 고해의 마음은 환희심으로 교체 활성되며 갖가지 홍수 정보와 삼독 번뇌에 중독된 마음은 즉각 해탈하여 인과만법을 굴릴 수 있는 중심이 잡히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광주가 천상에 승천하면서 기사이적의 불가피 법운을 스스로에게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을 염불하고 신행하면 이루지 못할 소원이 없고 회복치 못할 경계가 없습니다. 물 셀 틈 없이 염불하고 김 셀 틈 없이 염불하고 부정 탈 틈 없이 염불하는 신행을 통해 반드시 스스로를 구원하고 일체 소구소망 성취하실 수 있는 순간이 되고 오늘 되시길 은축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